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HEARTCOUNT ABI 소개를 맡은 HEARTCOUNT의 analytics 엔지니어 장보라고 합니다. 저희 HEARTCOUNT ABI 화면인데요. ABI는 크게 다섯 가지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시보드 메뉴이고요. 이게 사용자가 권한이 있는 대시보드 목록을 보여주는 메뉴이고, 이런 간단한 즐겨찾기라든지 뭐 인증 같은 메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트 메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자가 가지고 권한을 갖고 있는 dataset으로 생성한 어떤 차트의 목록들을 보여주는 화면인데요. 차트 종류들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뭐 간단한 뭐 라인 차트, 영역 차트, 막대 차트, 파이 차트 이런 거 당연히 제공을 하고 있고요. KPI를 보여줄 수 있는 차트들이라든지 분포, 뭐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차트라든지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 시각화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dataset 메뉴인데요. 얘는 권한이 있는 dataset 목록을 보여주는 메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SQL 메뉴의 SQL Lab 같은 경우는 저희 HEARTCOUNT에 연결이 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 또 스키마, 그리고 테이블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고 일반적인 뭐 SQL 에디터의 기능을 수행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는 사용자의 자연어 질의를 SQL query로 변환을 해주는 Text to SQL이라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이따 대시보드랑 기능 활용 사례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분석 서비스로 이동이라는 거는 버튼인데요. 저희 분석 기능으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직접 파일을 업로드 하시거나 뭐 저희 ABI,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연결이 되어 있는 dataset들을 사용을 해서 HEARTCOUNT 분석, 시각화, AI 분석 기능들을 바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ABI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 화면은 그 HEARTCOUNT BI의 사용자 등록 화면인데요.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HEARTCOUNT user는 이렇게 viewer, 그리고 애널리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admin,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Viewer는 만들어진 대시보드를 소비만 하는 사용자, 두 번째로 애널리스트는 권한이 있는 dataset을 바탕으로 이런 대시보드나 차트를 직접 편집을 할 수 있는 사용자, 마지막으로 admin은 관리자로서 다른 모든 dataset 조회 가능하고 대시보드 차트 편집 당연히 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사용자 관리도 가능한 사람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admin 기능으로는요. 크게 사용자 등록, 역할 기반 접근 제어, 또 행 수준 보안, 데이터베이스 연결하기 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역할 목록, 그러니까 역할 기반 접근 제어, 또 행 수준 보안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부터 권한이 있는 대시보드, 권한이 있는 dataset 같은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데이터에 대한 접근을 그룹 단위로 또는 원하는 경우 개인 단위로 제어할 수 있는 기능들이고요. 데이터베이스 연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에서 최초 연결하실 때 방화벽 설정이라든지 이런 운영팀과의 소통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저희가 관리자 기능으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매출이익 대시보드 예제를 보면서 대시보드 기능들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커머스 데이터 기반으로 구성한 매출이익 분석용 대시보드이고요. 보시면 두 개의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탭 구성을 좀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서 HEARTCOUNT ABI에서 제공하는 대시보드 기능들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탭부터 보시면은 상단에는 전체 매출의 합계, 뭐 이익, 판매 건수 같은 주요 지표를 상단에 KPI 카드로 제시를 하고 있고요. 하단에는 매출의 변동 추이라든지 뭐 분포를 뭐 제품군, 뭐 제품, 지역, 뭐 이런 다양한 카테고리로 세분화해서 시각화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영역 차트를 사용을 해서 제품군별 매출 추이를 표현한다든지 매출 점유율 같은 경우는 파이 차트, 요 가운데가 비어있을 땐 도넛 차트라고도 부르는데 이런 걸로 표시를 한다든지 제품 판매 랭킹은 이렇게 셀 막대를 표현한 테이블을 사용을 한다든지 이런 시각화 의도에 맞는 다양한 차트를 사용을 해가지고 매출의 뭐 중간 추이라든지 범주별 비중을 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한 거고요. 지역별 매출 점유율 같은 경우는 지금 treemap 시각화를 사용을 해서 지역별 매출 비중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대시보드에서 특정 범주를 클릭을 해서 교차 필터링, cross filtering 기능을 통해서 대시보드 상에서 실시간 탐색도 가능합니다. 필터 경우는 물론 이런 cross filtering 말고 당연히 상단에 있는 필터 메뉴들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필터를 선택해서 적용하기 버튼을 눌러서 대시보드 전체에 해당 필터를 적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dropdown 필터뿐만 아니라 뭐 수치를 범위를 조절하는 필터라든지 기간을 설정하는 필터 이런 거 당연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또 저희 대시보드는 이 보고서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면서 좀 대시보드의 기능적인 부분 소개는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이 두 번째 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탭은 이제 최근 일주일간의 실적 요약을 보여주는 화면인데요. 상단에는 뭐 오늘의 매출, 그리고 이제 지난 일주일간의 매출 추이, 뭐 이익 판매수 같은 단기 집중형 KPI를 요약해서 제공을 하고, 아래쪽에는 제품군 단위로 색상 코딩이 된 파이 차트, 그리고 누적 막대 차트 같은 걸로 지역별 매출, 또 판매 점유율 같은 걸 파악하도록 생성한 대시보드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 대시보드를 보는데 수도권의 담당자고 이 대시보드를 수도권 필터를 걸어가지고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싶다고 해볼게요. 대시보드에 매번 들어와서 지역 필터를 뭐 수도권으로 걸어서 적용하기 이런 식으로 직접 들어와서 볼 수도 있겠지만 저라면은 이거를 이메일로 주기적으로 받아볼 수 있도록 세팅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대시보드 복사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제가 필요한 지역 필터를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제 아까 보신 거랑 같은 화면인데 지역 필터만 수도권으로 기본으로 걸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기타 메뉴에 이메일 보고서 관리라는 기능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메일 보고서 관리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특정 시간마다 대시보드를 전송을 하실 수 있고요. 뭐 특정 뭐 시간, 분, 요일, 뭐 년 이런 주기로 보고서를 전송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실제 메일로 전송을 했을 때는요. 조금 작게 보이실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전송이 됩니다. 또 대시보드로 연결되는 링크를 메일에 제공을 하고 있어서 직접 대시보드로 이동을 해서 뭐 크로스 필터링 추가적인 뭐 데이터 분석 같은 거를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HEARTCOUNT ABI 사용을 하셔서 부서별 요건에 맞는 대시보드랑 보고서 생성을 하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소개드린 대시보드 기능에 대해서는 좀 다른 여타 BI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HEARTCOUNT ABI도 충분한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HEARTCOUNT ABI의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ABI만의 기능들을 사용을 해서 대시보드를 보다가 생기는 질문에 답변을 하는 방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봤던 대시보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기능은 HEARTCOUNT ABI의 시그널이라는 기능인데요. 미리 준비한 시그널 대시보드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시그널 대시보드 맨 위에 있는 차트는 전체 수준에서의 지표 변화를 제시합니다. 이 경우는 월별 매출의 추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에 있는 차트들은 주목할 만한 지표의 변화를 알려드리는 차트예요. 지표 변화에 영향을 끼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변수 하나 그리고 변수 두 개 수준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뭐 영향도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절대적인 변동량 그리고 변동률에 따라서 정렬하고 검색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그룹 같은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아이고, 감소로 되어 있어서 보시면 뭐 요게 체크가 해제되어 있을 때는 요 위에 보이는 전체 값이랑 동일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룹을 선택하시면 해당 그룹의 매출 추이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실무자가 매출 추이를 보다 보면 당연하게도 이 매출은 출렁일 수밖에 없고 또 이 출렁이는 이유가 이게 우연히 그런 건지 주목할 만한 변화인지 사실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이 실무 관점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변화를 연속해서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거, 그리고 연속해서 증가하다가 감소 추이로 바뀐 거, 연속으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패턴으로 바뀐 것들을 이런 패턴을 시그널 유형이라는 필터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상단 필터에서 감소세에서 증가세로 전환을 선택을 하시면 요 아래 요인들을 제시하는 차트에서 해당하는 결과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인천광역시 같은 경우 3달 연속 매출이 감소하다가 요번 달에는 50% 이상 지표가 증가했구나 같은 걸 간편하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런 결과들을 이메일 보고서로도 정리해서 자동 발송하는 기능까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 시그널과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커뮤니티에 HEARTCOUNT 시그널이라는 게시글이 있기 때문에 이 게시글을 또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실제로 이런 대시보드를 보든지 시그널 대시보드를 보든지 실무자가 이런 대시보드를 보다 보면 질문이 의뢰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지금 인천광역시가 감소세에서 이번 달에 증가세로 전환했다는 거를 알게 되었죠. 그러면은 실무자는 7월에는 어떤 제품들이 많이 팔렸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거고 뭐 2015년 7월에 주문 내역을 다운받아 보고 싶을 수 있죠. 근데 이럴 때 분석팀에다가 매번 의뢰를 하기보다는 저희 SQL 랩에서 제공하는 Text to SQL 기능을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방금 말했던 것처럼 2015년 7월에 인천광역시 주문 내역 추출해줘 같은 질문을 할게요. 이 Text to SQL 기능은 사용자의 자연어 질의를 SQL query로 변환을 해주는 기능이라서 뭐 간단한 추출이나 질문에 좀 편리하게 답변하기 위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처럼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질의에 대한 query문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또 인천광역시를 제대로 걸고 있는 거, 또 2015년 7월에 주문 내역인 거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이 query를 실행을 해서 결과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2015년 7월에 인천광역시에서 주문 내역 이번엔 추출했는데 제품의 매출합이 높은 순서대로 정렬해줘. 그러면은 이렇게 잘 생성을 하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데 보시면 제품 대분류별로 총 매출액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결과는 제품 대분류로 나왔는데 뭐 소분류로 하고 싶어 그러면은 소분류라고 이름을 바꿔주셔도 되고요. query를 아시는 분이면 직접 요 select나 group by 문에서 제품 소분류라고 수정을 해서 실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 SQL을 직접 수정하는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Text to SQL 기능은 기본적인 SQL을 다룰 줄 아는 담당자가 사용을 하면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정렬뿐만 아니라 매출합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알면 돼 라든지 이런 세세한 분석가 혹은 실무자의 요청도 저희 Text to SQL이 같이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요. 매번 분석가에게 요청하지 않고도 간단한 요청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방금 시그널도 관련 콘텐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커뮤니티 쪽에 또 Text to SQL 관련 콘텐츠가 많으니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런 Text to SQL 말고 저희 아까 보여드렸던 분석 서비스의 AI 분석 메뉴 아래에도 데이터 Q&A라는 메뉴가 있는데 비슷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셔서 직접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션 실무자가 대시보드 보면서 질문에 좀 보다 간편하게 답할 수 있는 기능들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HEARTCOUNT ABI에서 제공하는 특별한 기능 세 번째로 AI 분석 소개드리면서 ABI 시연은 마치려고 합니다. 다시 원래 대시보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시보드를 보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 지역별 매출 점유율 차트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 해당 지역에 지금은 매출 점유율만 알 수 있는데 실제로 판매된 제품군이나 배송 유형에 따른 매출 구성 뭐 이런 게 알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원본 데이터를 엑셀로 받아서 후처리할 수도 있지만 저희 HEARTCOUNT ABI에서는 AI 분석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분석 서비스 화면으로 넘어가게끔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보시면은 방금 treemap 차트였던 지역별 매출 점유율을 동일한 유형의 차트로 연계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drill-down 메뉴로 연계가 된 상황인데요. 보시면은 요 drill-down 메뉴 같은 경우는 treemap으로도 볼 수 있지만 뭐 drill-down 이런 테이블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지금 도로 나뉘어 있지만 여기에 뭐 제품 대분류를 추가를 해서 더 상세한 단위로 쪼개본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게 분기별로는 어떻게 쪼개볼 수 있을까 싶으면 요 분기별 주기라는 건 저희 HEARTCOUNT에서 자동으로 생성해준 파생 변수예요. 그래서 이런 파생 변수를 사용을 해서 서울의 전자제품의 분기별로 쪼개봤을 때는 뭐 1분기에서 4분기로 갈수록 매출이 늘어나고 있네 같은 추이를 좀 간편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요 drill-down 외에도요, 탐험하기 메뉴의 다양한 시각화 메뉴, 또 분석하기 메뉴의 고급 분석 기능들을 사용해서 지표에 관한 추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시각화나 고급 분석 기능들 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더 쉽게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AI 분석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 구다빈 책임님이 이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